김대중 평민당 후보는 오늘 경남 진주와 전북 남원 등 영호남을 경유하면서 릴레이식 유세를 벌였습니다.
김대중 후보는 오늘 유세에서 진주, 하동 등 영남 지역에서는 지역 감정 타파를 호소했고 구례, 남원 등 호남 지역에서는 표 몰아주기로 확실한 승리를 주장하며 영세상인 보호 육성 방안을 선거 공약으로 제시했습니다.
장사가 잘 되면 이것을 만든 공장이 돕니다. 공장이 돌면 일터가 마구 생깁니다. 이렇게 되면 모든 상점, 이발관, 다방, 음식점, 여관, 택시, 버스 다 잘 되는 농민과 노동자가 잘 사는 것은 모든 국민이 잘 사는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내가 주장해온 삼십 년 동안 주장한 대중경제의 이론에 의해서 이제는 우리 모든 국민이 고르게 자기 나름대로 정당한 몫을 받는 이러한 새로운 경제정책을 시행하겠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약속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도시 서민들에 대한 주택 문제, 의료보험 문제, 중소기업에 대한 상인들에 대한 세금의 문제, 금융 문제, 이런 것을 해결할 것입니다.
김대중 후보는 평민당이 집권하면 연간 매출액이 이천만 원 이하인 소득자 약 삼십만 육천 명에게 종합소득세를 면제함으로써 영세 상인들에게 큰 혜택이 돌아가도록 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김 후보는 특히 중소기업인들 가운데 정부의 시책 잘못으로 도산하거나 기타 선의의 도산자에 대해서는 기업 활동 기간 중에 납부한 세금만큼의 연금을 국가가 지불하는 산업연금제를 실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김대중 후보의 진주 하동 유세에는 일부 청중들이 평민당의 차량 행렬에 달걀을 던지는 등 소란을 벌였으며 이를 저지하는 평민당원들과 실랑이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하금열입니다.